뜨는 밈 딱 세 개 알려줌. AI 하나면 나도 가수다. 귀여니 시대로 돌아간 SNL 체험형 영화관. 요즘 에이아이로 노래 커버하는 영상이 많아졌는데요. 에이아이로 남의 곡 뺏기가 완전 가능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몇 곡 듣고 가실까요? 요즘 인기 많은 이 곡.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Why you scared? 잘 봐봐 난 이렇게 컸어.
차승원님이 커버한 버전도 있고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Why you scared? 잘 봐봐 난 이렇게 컸어.
에미넴이 커버한 버전까지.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만한 외머니 그 말대로 왁손 사십칠 레드 셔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밤양갱 노래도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다양한 사람들의 AI 목소리로 커버했는데요. 빛의 비비 아이유 버전부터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명수홍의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케이셉, 라마가 부른 밤양갱도 있네요. 크크크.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뛰어 밤양갱 밤양갱.
에이아이라고 말 안 하면 진짜 직접 부르는 줄 알겠어요. 그만큼 고퀄 후덜덜. 임시완 예고편에 나온 이 클립.
김아영 안녕.
유튜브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근데 이게 원본이 있었다고 합니다. 원본이 춤이었다니. 모자 날리는 장면도 탑골분들은 아시죠? 헤이헤이헤이 프로그램의 몰래카메라 중 최고로 난리났던 이 장면.
아, 멋있다.
나중에 팬카페까지 생겼었습니다. 귀여니 시대가 다시 오나봐요. 먼 미래에는 지금보다 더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영화관이 진짜 나올까요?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먼 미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포디엑스 영화 많이 보시나요? 모션 체어와 진동, 바람 등으로 영화를 더 박진감 넘치게 관람할 수 있는데요. 이 영화관은 오디 복합 영상 영화관으로 더 진짜처럼 몰입할 수 있는 영화관이라고 합니다. 어쩐지 저렇게 불이 엄청 나는데 다들 안 도망가나 했어. 앞으로 더 발전할 기술들이 기대됩니다. 이상 뜨는 레터였습니다. 안녕.